안녕하세요. 오늘은 밀리터리 컴벳 타이쿤이라는 게임에 대해서 알려드리고 빨리 키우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저 맨 앞에 있는 요 게임입니다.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처음에 들어오면 최고 먼저 지을 수 있는 건물이 컨베이어 벨트입니다. 컨베이어 벨트를 만들어서 이제 돈을 모아서 건물을 짓는 게임입니다. 자, 제가 컨베이어 벨트 빨리 짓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처음에 컨베이어 벨트 여기를 한 개 짓습니다. 짓고 나면 옆에 또 한 개 지을 수가 있습니다. 요거를 짓고 바로 건물을 이 층을 만듭니다. 이 층을. 이 층을 만들면 일 층에 컨베이어 벨트 두 개, 이 층에 이렇게 세 개를 지을 수가 있습니다. 요쪽에 하나 있죠. 요쪽에 하나 있고 요쪽에 세 개를 짓고 또 건물 한 층 올리고 또 컨베이어 벨트 세 개를 짓습니다. 요렇게 일 층에 두 개, 이 층에 세 개, 삼 층에 세 개를 짓고 나면 그 다음 해야 될 게 뭐냐면 옆에 건물, 저 앞에 건물 보이죠? 저 앞에 건물에 가게 되면 또 컨베이어 벨트를 지을 수가 있습니다. 요 앞에 건물의 컨베이어 벨트는 돈을 많이 줍니다. 많이. 그렇기 때문에 여기 있는 컨베이어 벨트를 빨리 지어야 됩니다. 여기는 저기는 조금 전에 이 원, 삼 원, 오 원, 팔 원 요렇게 받았는데 여기에 오시게 되면 단위가 틀리죠. 이백 원, 삼백 원, 요렇죠. 백 원. 그러니까 여기 와서 컨베이어 벨트를 짓게 되면 돈을 금방 모읍니다. 일단 이 작업을 다 하게 되면 그 다음부터 건물을 지으시면 됩니다. 건물은 자동차, 뭐 비행기, 헬기, 공격, 그 다음 공격 무기 요렇게 여러 가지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요까지 하는데 걸리는 시간은 한 세 시간에서 네 시간 정도 하면 요거를 다 지을 수가 있습니다. 제가 건물 잠깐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건물, 여기는 저 배를 만든 거죠. 배. 배, 배를 한번 뽑아 보겠습니다. 요거 밟으면 배가 만들어집니다. 배가 만들어졌죠. 요 배를 타고 가도 되고, 자, 그 다음에 옆에 건물. 자, 옆에 건물에 오시면 여기는 자동차. 여기는 자동차를 뽑으시면 됩니다. 여기는 자동차. 그 다음에 건물 옥상에 올라가시면 헬기를 뽑을 수가 있습니다. 헬기. 여기 쓰는 헬기. 요렇게 헬기를 뽑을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옆에 건물, 저 옆에 건물 가면 비행기를 뽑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뽑고 나면 공격 받았죠. 조금, 조금 전에. 조금 전에 이렇게 <laughs> 제가 공격을 받았습니다. 저렇게 헬기나 비행기를 타고 적기지로 가서 이렇게 공격하는 게임입니다. 옆에 기지 가서 저도 한번 뽑고 비행기 뽑는 것만 보여드리고 공격하러 가보겠습니다. 자, 옆에 건물 오게 되면 이제 비행기를 뽑을 수가 있습니다. 뽑고 여기도 뽑았죠. 오케이, 바리. 뽑고 저도 이제 공격하러 가보겠습니다. 무기하고 방어구하고 착용하러 가보겠습니다. 일단 무기 하나 차고 건물 안에 들어가서 또 무기를 뽑겠습니다. 이건 밟으면 됩니다. 그냥 밟으면 무기를 착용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방어구, 방어구 뽑고 방어구 다 찼죠. 무기 차고, 아, 요건 현질. 그 다음에 이 층에 올라가서 또 무기, 무기 착용하고 출발해 보겠습니다. 자, 무기 다 찾고 가보겠습니다. 헬기 타고 가보겠습니다. 헬기 타고 날아가서 저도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좀 약한 데 갈게요. 저는 요거를 차고 가, 가겠습니다. 무기는. 자, 올라왔고 약한 데 가겠습니다. 저기 약하죠. 저 금방 시작하고 있죠. 지금 금방. 여기는 지금 금방 시작하고 있습니다. 저 사람 보이죠? 앞에. 시작하고 있죠. 컨베이어 벨트 만들고 있죠. 이 사람도. 처음에 시작하면 컨베이어 벨트를 이렇게 만들고 있습니다. 밑에서. 좀 볼게요. 자, 요렇게 만들고 있습니다. 바로 공격 한번 해보겠습니다. 공격. 죽었죠? 요렇게 적을 공격하는 게임입니다. 건물 짓고 무기 만들어서 적을 공격하는 게임입니다. 간단하죠? 자, 오늘은 요렇게 밀리터리 타이쿤에 대해서 한번 해봤습니다.